노래방에서 말한 것처럼
근데 책 어디 있다. 자, 삼각방부등식 유형 11번부터 하면 되나? 한 7개 남았어요. 좀만 버텨. 아하, 아하, 아. 자, 유형 11번. 쉽지 않아. 잘 들어요. 유형 11번. 397번 보시면 0부터, 야, 잘 들으라고. 파이까지 2 사인 2x 플러스 3분의 파이가 얼마? 1 되고 싶어. 자, 이를 한 번에 못 풀어. 한 번에 풀기 힘들어. 누구나 힘들어. 자, 여기 있는 것 그냥 세타라고 둬. 아하. 자, 나는 x를 세타로 바꿨잖아. 뭐 해서 치환했지, 그지? 치환할 때 가장 중요해야 되는 거는 바뀐 정의역, 변역에 주의하셔야 되지, 그지? 그럼 나는 2x 플러스 3분의 파이가 필요해. 그래서 얘를 변형하는 거야. 2x, 그럼 0부터 2x는 2파이까지겠네. 플러스 3분의 파이? 그럼 얘가 3분의 파이 2x 플러스 3분의 파이 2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니까 3분의 7파이까지. 즉 세타의 범위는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7파이까지다 찾아놓고 시작하라고. 됐어? 그럼 이제 양변 2로 나눠주면 사인 세타가요 얼마 되고 싶어요? 2분의 1 되고 싶어요. 이거야. 사인 값이니까 얘는 뭘 봐야 돼? y좌표 높이를 봐야 되지? y좌표 높이를 그려봅시다. 원을 그려서 점 3개 찍으면 밑에서 가까운 거야? 위에서 가까운 거야? 밑에서 가까운 거. y값 2분의 1 대충 찍어요. 그럼 만나는 점 띠링 띡 띠링 띡 뽕 뽕 뽕 뽕 이런 식으로 삼각형 두 개를 그릴 수가 있는데, 그럼 이 세타 값이 나와. 세타 값이 6분의 파이거나 6분의 5파이 나왔어. 어라? 문제가 생겼네? 3분의 파이, 3분의 7파이잖아, 그지? 6분의 파이는 저 범위 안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이거 한 바퀴 했는데 y좌표 2분의 1 되는 거 기본적으로 한 개 있을 것 같아? 두 개 있을 것 같아? 두 개 있겠지, 그지? 그럼 이거 범위를 벗어났으니까 다른 범위에 있는 거 하나 찾아줘야겠지, 그지? 그래서 어떻게? 더하기 2파이 한 거야. 상관없다며 한 바퀴 돌아도.
그랬더니 얘는 아하, 6분의 파이 no no 6분의 13파이는 요 안에 들어가? 들어가. 6분의 14파이니까 이 범위가, 그지? 그럼 나는 두 개 찾았어. 아하, 한 바퀴 본 거니까 근 두 개 있으면 적당한 것 같아. 더 찾을 필요 없어. 왜 저렇게 따르게 찾았는지 알겠어? 기본적으로 세타 놓고 2분의 1 되는 거 찾았더니 6분의 파이랑 6분의 5파이 나왔다. 근데 이 범위 안에 3분의 파이, 3분의 7파이 안에 한 개밖에 없어. 2파이만큼을 봤으니까 두 개는 나와야 될 것 같다고. 그래서 요 근에다가 2파이 더해서 새로운 거 만들어 준 거야. 이해돼? 응. 자, 그럼 이제 세타? 아니야, 나는 x를 구하고 싶지. 어떤 방정식의 근이라는 것은 이 식을 만족하는 x의 값 구하는 게 목적이거든. 그래서 이 x 플러스 3분의 파이를 다시 풀어준 다음 걔가 6분의 5 파이이거나 6분의 13 파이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다. 양변에 3분의 파이 빼주고 2로 나눠준다면 x의 값은 아하, 4분의 1 파이 이거나 암산에 12분의 11파이. 어? 잘못 계산했나? 띵 6분의 11 나누기 맞네, 11의 11파이. 됐어? x의 값 두 개.
선생님, 근데 사이세타가 2분의 1인데.
냉.
선생님 24분의 11 아니에요?
아, 그래?
아, 아니구나.
어? 어. 어? 어. <laughs> 헷갈리게 하지 마. 야, 답 확인해봐, 빨리. <laughs> 맞는지 확인해보세요. 객관식이야, 주관식이야? 자, 모든 근의 합을 구하시오. 두 개 더하면
12분의 14.
그럼 6분의 7파이 나오나 확인해보세요. 맞니?
아,
왜? 왜 깨달음을 얻었어?
아, 아, 이제 이해됐어요.
자, 아무도 답을 확인해 안 해주시. 나쁜 새끼들.
귀찮아요.
귀찮아, 집에 가 이씨.
어, 진짜요?
가 이 새끼야. 공부하지 마 이씨. 양민혁 공부 안 한다고 집에 간대요. 민혁이 어머니 보세요. 양민혁이 그랬어요. 유튜브 내가 전송해준다 씨.
아니, 선생님.
<laughs> 어머니한테.
하라면서요. 아, 근데 유튜브 없는데 지금.
하기 싫은 거라고. 하기 싫어? 귀찮아? 가야지 그래요.
다 가야죠 그러면.
안 갈 건데 애들 막 눈 초롱초롱한데? <laughs> 자, 썩 보소. <laughs> 자, 2차식 꼴이야. 아. 이 자식? 아, 2차식.
깍 재미없어라. 마이너스 코사인 x의 값이 0 되고 싶어. 자, x의 범위 주어졌어. 범위 반드시 확인하고 들어가야 돼. 0부터 2파이. 오히려 이런 거 쉬워. 범위가 헷갈리는 거지. 이렇게 기본적인 범위에서 구하는 건 상당히 괜찮아. 할만해. 자, 이거 코사인 x 묶어주면 코사인 2 코사인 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는 거지. 뭐 치환도 안 했어. 귀찮아서. 너무 쉬워서. 그럼 얘는 코사인 값이 뭐 되고 싶은 거야? 코사인 x의 값이 0이거나 2분의 1이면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그지? 2차 방정식 두 근이 나왔어. 코사인은 뭘 봐야 돼? x좌표야. 그래, x좌표. 샤랄랄랄라 원을 그리고 난 다음에는 자, 코사인 x x좌표가 얼마? 0 되거나 2분의 1. 0은 어딘지 알지? 솔직히 0. 아이. 0 어디야? X좌표가 0. Y축. 어? 여기 여기 두 개. 어? 코사인 x가 2분의 1 되는 거. 1번, 2번, 3번 있으면 어디를 지나야 될까? 1번, 2번, 3번. 몇 번? 몇 번? 1번. 어? X좌표 아직 잘 이해 안 돼? 모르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짠! 이렇게 어? Y축가 평행하게 그으라고. X좌표가 2분의 1. X는 2분의 1 되고 싶은 거야. 밑변의 길이가 2분의 1 되고 싶은 거라고. 아까 내가 두 개 삼각형 얘기했잖아? 삐딱한 거, 이등변 삼각형. 그 중에 삐딱한 거 중에 서 있는 놈 찾으면 돼. 점 4개가 나왔다. 하나, 둘, 셋, 4개가 보이고 있어. 요 각은 이제 그림으로 보면 쉽잖아. 이게 몇 도처럼 보여? 설마 이게 45도로 보이는 사람 없겠지, 그지? 60도처럼 보이잖아. 그래서 동경 X축 양의 방향에서부터 60도, 즉 X는 3분의 파이 이거나 이거 90도잖아. 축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3분의 5파이 이렇게 4개 찾아주면 되는 거야. 알겠어? 해가 네.
근데 그 저는 그냥 그것만 외웠거든요. 이게 2분의 파이고 파이고 2분의 3파이고 2파인 거 그것까지 외웠는데 그냥 뭐 30도, 90도까지 뭐야 30도, 45도, 60도까지 외웠어요. 근데 딴 것도 외우는 게 좀 편해요.
호도법을 60분법을 호도법 바꾸는 게 좀 헷갈린다?
그러니까 나 그 저쪽에 있거나 이쪽에 있거나 그러면 제가 다 그 뭐야 그 180분의 파이 곱해가지고 구하는데 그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아, 많이 해봐야죠. 내가 얘기했잖아. 항상 응가할 때도 그 호도법을 60분법 바꾸는 거 연습하면서 해야 된다고.
그러면 차라리 그냥 그걸 그 여기 있는 거 외운 것처럼 뒤에도 외우는 게 시험 때는
아, 일단 외우는 것도 그냥 단순하게 막 무식하게 외우지 말고, 어? 몇 개 이렇게 분류해. 끝에 5로 끝나는 거. 45도, 135도, 215도, 아니, 225도, 200, 315도 같은 거. 맨 끝에 다 0으로 끝나는데 걔네만 5로 끝나. 걔네는 다 분모가 4야. 어? 45도는 4분의 파이, 135도는 4분의 3파이, 225도는 4분의 5파이, 315도는 4분의 7파이. 다 분모가 4고 홀수지, 그지? 분자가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 1, 3, 5, 7이야. 오케이? 응. 맨 뒤에 5로 끝나는 거 다 외웠어. 그 다음 9구단을 외자. 3단하고 6단을 외우면 돼. 어? 3단 30도, 120도, 150도, 뭐 210도, 204, 240도 필요 없고. 이거 4개만 하면 되나? 응. 210도, 330도. 하나 더 있는데? 30도. 120도 필요 없지? 이거 4개다, 4개. 응. 응? 응. 그럼 이 사이사이에 껴있는 6단, 60도, 120도, 240도, 300도. 오케이? 응. 이거는 3의 배수지만 6의 배수는 아니지, 그지? 응? 그런 경우에는 이거 6분의 파이야. 15도, 3의 배수지만 6의 배수는 아니지, 그지? 이거는 3, 5, 15잖아, 그지? 6분의 5파이, 6분의 7파이, 6분의 11파이. 분모가 6인 것들은 3의 배수이지만 6의 배수가 아닌 몇십 도 이렇게 됐을 때 6의 배수인 거 이건 다 그냥 3분의 파이, 3분의 2파이, 3, 6, 4, 24, 4파이, 6, 5, 30, 3분의 5파이 해서 분류해서 한번 외워보시면 좀 쉽지 않을까. 알겠어? 나머지 90도 이런 것들은 아닌데, 그지? 분모가 2인 것들. 맨 뒤로 5로 끝나는 건 다 분모가 4야. 알겠어? 자, 이런 게 바로바로 돼야 돼. 각 60분법을 호도법 바꾸는 거 이런 거.
300도가 뭐였죠?
300도는 6의 배수잖아, 그지?
3분.
6, 5, 30이니까 3분의 5파이.
자, 그러면 다시 유형 13번으로 갈게요. 유형 13번. 유형 13번. 와우. 미친 문제인데 이거. 406번은 겁나 이상하고 답도 잘못 나왔는데 407번은 풀만 할 거예요. 유형 13번에 406번. 자, 코사인 파이 x가 얼마? 9분의 1 x 되는 실근의 개수 구하시오. 너네가 이거 직접 구할 수 없어 절대. 어떤 실근의 개수 구하라는 얘기는 너네가 실제로 구하기 힘든 거야. 어떻게 해줘야 돼? 교점의 개수가 실근의 개수다 라는 걸 이용하시면 돼. 먼저 코사인 파이 x 그래프를 그려. 그런 다음 y는 9분의 1 x 그려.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개수가 실근의 개수다. 이걸 이용할 거예요. 자, 그럼 y는 코사인 파이 x 그래프부터 그려야 되는데, 자, 얘는 주기가 얼마 하게? 2죠, 2. 그래서 2, 4, 6, 8, 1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0까지 필요해. 왜 필요하냐고? 그러고 알아. 자, 주기가 2고 코사인 함수는 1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부터 1까지 그려지는 함수잖아, 그지? 그래프가 조금 지저분한데 잘 봐줘. 2, 4, 6, 8, 10, 9. 마 2, 마 4, 마 6, 마 8, 마 10, 마이너스 9. 왜 내가 다른 놈들 안 썼는데 마이너스 9랑 플러스 9는 썼을까? 아하, 기본적으로 이런 생각이 있어야죠. 코사인 어쩌고 저쩌고는 최대값 최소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 사이에 있다, 그지? 그러면은 여기 있는 함수 y는 9분의 1x 원점 지나는 직선인데 저 y값이 1보다 크거나 1보다 마이너스보다 작으면 더 이상 이 삼각함수랑 만날 수 있을까 없을까? 없겠다. 그래서 기준되는 게 플러스 1 마이너스 1 찍은 거야. 뭐라고? 9,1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 지나는 그런 직선이었다고 얘는. 자 없나 자? 빠라바라밤빰 빠바빠바빠. 성공할 수 있을까? 망했어. <laughs> 자, 깔끔하게 포기.
뭐 이렇게 있다고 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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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코사인 함수 그래프는 사인 함수 아니야. 사인 함수는 쉬워 할만한데 코사인 함수라 좀 짜증나. 1부터 시작해서 1 이렇게 다시 돌아와. 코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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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사인 이렇게. 코사인 함수 1부터 시작해서 1로 끝나는 함수가 코사인 함수잖아. 한 주기 내에서. 어? 그랬더니 양의 방향에서 몇 번 만나냐 봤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다음에 여기는 10,1인데 얘는 9,1. 지난 이후부터는 1보다 커져버리기 때문에 만나지 않아. 양의 방향 몇 개 만나? 9개 만났어. 9개. 근데 말이야, 음의 방향에서 이놈이 짜증나게 어딜 지나고 있냐? 정확히 9,1을 지나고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을 지나고 있어. 왜? 왜 짜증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프가 <laughs> 겁나 이상하지만. 어? 어. 그럼 여기서 아이씨, 이거 한 번 만날까? 두 번 만날까? 헷갈리지, 그지? 무조건 여기는 두 번 만나. 한 번 만나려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X축과 평행해야 돼. 기울기가 조금이라도 있어? 무조건 두 번 만나는 거야. 이게 접선 그어보면 코사인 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여기서 접선이 X축과 평행한 접선이라고. 근데 기울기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아무리 조금이라도 이렇게 두 번 만나는 거야. 알겠어? 어? 어. 그래서 왼쪽에서 몇 번 만나는지 봤더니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칠면조, 팔팔이, 구두쇠, 십장생. <laughs> 자, 10개 있어요. 10개. 응?
네 개.
10개. 해서 10개, 9개 가지고 총 19개 교점이 생겨요. 실근이 19개. 근데 답에서 18개라고 잘못 나와 있어.
와.
미친. 19개라고 고쳐놓으세요. 헷갈리지 마. 그 밑에 문제는 훨씬 이렇게 이상한 상황 안 나오고 깔끔하니까 407번 풀어보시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14번 유형. 14번. <clears throat> 자, 뭐 활용이라고 했는데 코사인 제곱 x 여러 가지 활용. 지금까지 했던 방정식, 부등식 뭐 <clears throat> 우리가 지수로그 함수에서도 방부등식 풀었잖아.
이런 거 활용하고 들어가요.
그럼 이런 활용은 들어가는 거예요. 너네가 활용 안 들어간다는 것은 뭐지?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이런 거 안 들어간다는 얘기야. 활용 전까지면. 실근을 가질 때 실수 k의 최대값은 이랬네요. 자, 먼저 지금 막 사인, 코사인 섞여 있는데 일단 간단히 만들어 봐야지. 그리고 되도록이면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한 함수에 관한 식으로 바꾸는 게 좋아. 일단 사인 x 플러스 파이 어떻게 되게? 극변환 마이너스 사인 세타니까 마이너스 사인 x, 그럼 플러스 사인 x가 되고, 그럼 코사인도 있고 사인도 있네. 그러면은 1차식 기준 사인으로 바꿔야겠지? 그래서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플러스 2 사인 x 플러스 k는 0 되는 방정식의 근이야. 이제 치환해야겠지? 사인 x를 t라고 치환한다면 t의 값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 갖는 그런 놈 될 거야. 범위 딱히 안 주어져 있죠? 자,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t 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k 플러스 1은 0 되는 방정식의 근이 어디에 있다? 실근을 반드시 갖고 싶다 이거야. 그럼 이거 판별식에서 할 수 있을까? 아니야, 안 되는 거야. 왜? t값의 범위가 정해져 있거든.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실근을 갖더라도 반드시 이 사이에서만 근이 있어야 돼. 그래서 얘는 이차함수 그래프의 활용이야, 활용. 근의 분리 같은 거. 그래프 그려봐서 해야 된다고. 알겠어? 자, 이차함수의 가장 중요한 건 뭐죠? 대칭축이죠, 대칭축. 얘 대칭축 봤더니 마이너스 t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k 플러스 2 이런 방정식의 근을 구하고 싶은 거지, 그지? 보고 있나? 자, 얘는 t에 관한 몇 차 함수? 2차 함수. 최고차항에서 양수, 음수? 음수. 대칭축은 어디에 있어? t는 1에 있어. 그려보자. 1 있다고 쳐. 이 그래프는 마이너스 1까지만 그려져. 위로 볼록한 2차 함수래. 이렇게 하면 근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지, 그지? 어? 근데 축과 만난다 하더라도 이렇게 마이너스 1과 1 벗어나서 근을 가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절대. 아하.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아하, 적절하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돼야겠네.
어? 판별식 쓸 필요 있어 없어? 없어. 2차 방정식 두 근이 있는데 한 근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지? 게다가 꼭지점 x좌표가 얼마? 1이라고. 이해됐어? 따라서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야겠다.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축을 통과하는 2차 함수 그래프가 그려져야겠다. 위로 볼록한 놈. 그러면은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이 뭐? 음수였다가 플러스 1일 때 함수값이 양수로 바뀌게 된다면 이 사이에서 근을 가질 수 있겠지, 그지? 게다가 여기 지금 범위에 등호가 있으니까 사실 이렇게 돼도 되고 이렇게 근을 가져도 상관없는 거야, 그지? 축과 만나도 상관없는 거잖아. 해서 얘를 뭐 f t라고 한다면 f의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될 것이고 f의 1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근을 갖겠다. 마이너스를 집어넣었어요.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마 1, 마 2 그러면 k 마이너스 2가 음수 and 1 집어넣었더니 1, 1 k 플러스 2가 양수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따라서 이 두 부등식을 만족하는 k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2 이상 2 이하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깍! 화가 나요?
이만큼 시작해서
자, 왜?
큰일 났어요. 퇴근 시간인데.
Oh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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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 아직 우리에게는 5분이나 남았어, 이 새끼야.
예?
어? 저 새끼 잘못됐나? 자, 그럼 부등식 유형 15번, 16번, 17번. 뭐 해줄까?
활용자.
어?
활용자.
아이, 이거 다 들어가는 거라고, 이 새끼야. 내 말을 귓등으로 들었어, 이씨.
뭐야, 삼각함수는 전부 다 들어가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이것만 빼고 다 들어간다고. 만약에 활용 전까지면. 자, 어떤 거 풀어줄까요? 그럼 하나만 골라봐.
15요.
정말? 후회하지 않겠어?
16이요.
16번은 16번 할까?
17이요.
16, 17번 둘 다 하자. 어때?
17이요.
아, 17번은 좀 쉬워. 오히려 17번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니까 x에 관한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고 싶어. 이건 삼각함수 아니야. X에 관한 2차 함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해가지고 사인에 대한 부등식 풀면 돼. 내가 봤을 땐 16번 풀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유형 17번 뭐라고 써놔? 위에다가 판별식이라고 써놓으라고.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16번 유형만 하고 정리할게. 그러면 x가 0부터 2파이 둘 다 등호가 들어가 있네요.
2 사인 제곱 x 플러스 5 코사인 x 빼기 4가 0보다 작은 부등식 해를 구하고 싶어. 얘가 알파부터 베타래. 베타 마이너스 알파 값을 구하고 싶어요. 자, 먼저 사인, 이거 방정식 푸는 거 똑같아. 1차식, 2차식 있으면 뭘 기준으로? 1차식 기준으로 통일해라. 사인 제곱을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바꿔주면 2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5 코사인 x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으면 되겠다. 그럼 코사인 x를 t라고 치환해서 코사인 x를 t라고 둔다면 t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되겠지 뭐. 그럼 마이너스 2t의 제곱 플러스 5t 마이너스 2인가요? 얘가 음수. 자, 최고차항계수가 음수니까 양변 마이너스 곱해서 2t의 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2가 양수. 인수분해 되네요. 1, 2, 2, 1. T 빼기 2, 2t 마이너스 1이 0보다 큰 부등식의 해를 구하고 싶어. 그 얘기인즉슨 t의 값이 2보다 크거나 t의 값이 2분의 1보다 작은 부등식의 해를 구하고 싶은 거지, 그지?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것은 x야, x. 즉 코사인 x의 값이 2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은 각도의 범위를 구하고 싶은 거야, 각 x. 근데 어차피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니까 1보다 클 수 있어? 1보다 클 수 있어? 없어? 없어. 얘는 의미 없다고. 2보다 클 수 없다고 절대. 따라서 나는 이것만 풀면 돼. 코사인 x의 값이 2분의 1보다 작은 범위만 구하시면 되는 거야. 이건 할 수 있겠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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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짠. 미친! 이거 뭐였어? 바보 멍청이. 사인하고 있었네, 씨. 이러면 안 된다고? 멍청이. 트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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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t up. Nobody. <laughs> 자, 그래서 코사인 값이 2보다 크거나 2분의 1보다 작은 범위를 구하시고잖아, 그지? 그래서 2분의 1, 2가 있으면 여기는 의미 없다. 코사인 값이 2분의 1보다 작은 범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를 구하시오. 그랬더니 60도, 300도. 따라서 x의 범위는 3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3분의 5파이보다는 작으면 되겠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활용 들어간 학교는 내가 아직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어디 들어간다고? 들어가면 꼭 얘기해요. 응용 안 들어가신다고 한다면 여기까지 진도는 다 나갔어. 다시 한번 이거 우리 두 번째 다 끝난 거야. 그래서 여러분 내신 대비 교재 653번까지 다 풀어 오셔야 돼요. 일요일 날.